오늘은 구월 이십오일 목요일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해볼 말씀은 역대하 팔 장 십칠 절에서 구 장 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솔로몬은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를 어떻게 사용했는지 해상무역과 외교관계를 통해 알려주고 있습니다. 솔로몬은 성전 건축을 도왔던 두로왕 히람과 함께 배를 통해 많은 자원들을 구했습니다. 자원들로 나라를 운영하고 성전과 제사에 필요한 것들을 만들게 됩니다. 그리고 스바를 다스리던 스바 여왕이 솔로몬에게 찾아옵니다. 많은 나라를 다스렸던 영향력 있는 인물로 솔로몬의 소문을 듣고 온갖 보물을 가지고 약 이천사백 킬로미터를 이동하게 됩니다. 소문으로만 듣던 솔로몬의 지혜가 궁금했던 스바 여왕은 수준을 확인할 수 있는 질문들을 했고 솔로몬은 모두 다 막힘없이 대답합니다. 솔로몬의 대답을 듣고 놀란 스바 여왕은 솔로몬이 하나님이 주신 지혜로 다스리는 왕궁을 둘러보고 넋을 잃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스바 여왕은 솔로몬을 칭찬하고 솔로몬의 다스림을 받는 백성들이 행복할 것이고 무엇보다 솔로몬이 믿는 하나님을 찬양하며 높여드립니다. 그러고 나서 스바 여왕은 준비해온 수많은 보물들을 솔로몬에게 건네는데 솔로몬이 통치하면서 가장 많이 받은 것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솔로몬도 스바 여왕이 가져온 만큼 풍성한 답례를 했다고 합니다. 이렇게 솔로몬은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를 가지고 이스라엘뿐만 아니라 온 열방에게도 영향을 끼치며 하나님을 찬양하게 만들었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 알 수 있는 하나님은 우리를 축복의 통로로 만들어 가시는 분이라는 겁니다. 우리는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사랑을 느낄 수 있게 해야겠습니다. 오늘은 우리와 함께 하는 사람들을 위해 기도해보면 어떨까요? 우리가 원하는 것은 어쩌면 지식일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지식은 나를 위해 사용하는 것이지만 지혜는 누군가를 위해 사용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혜를 구한다는 것은 결국 누군가를 위해 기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지혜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품고 있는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드러내는 축복의 통로입니다. 오늘 하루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고 우리와 함께하는 사람들을 위해 무엇을 할 수 있는지 생각해보고 실천해보는 청소년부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손전의 오늘의 감사한 줄, 성도님들의 사랑을 느낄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의 감사한 줄은 무엇입니까?